더2026 캐너스 피커프 에즈에이 볼드리 인벤션 오브 에이 센츄리 올드 트럭 메이커즈 레거시 에이 러기드 하이카 파시티 유틸러티 머신 퓨즈드 위드 캐너스 엄머스테이 커벨 헤비두티 DNA 이트 룸즈 라우지 위드 에이 머스 켤러 프런트 앤드 에커잉더롱 로즈 프로파일 오브 캐너스 클래스 팔리그즈 컴플리트 위드 에이 볼드 그릴 앤드리 인포스테스틸 바디 업 데트 힌츠 앱이멘스 스트렝스 이번 에즈에이 피커프 잇필즈 디플리 루트드 인 캐너스 헤러티지 오브 빌딩 썸 오브 더 모스트 도라벨 트럭스 인더 월드 언더 더 호드 더2026 캐너스 피커프 더전트 컴프로마이즈 온 파워 프로포징 에틴 파워트레인 스트래터지 A 6.7리터 터보 디젤 v a 프로듀싱 메시브 투어포 헤비 로즈즈 앤드 A 하이아웃 포트 5.0리터 가솔린 v a 툰드포 하이퍼포먼스 어쿼딩 투 리포어츠 보스 엔전즈 R 페어드 위드의 로버스트 1 0 스피드 오토매틱 트랜지미션, 얼라우잉 포 스무드 시프츠 앤드 시리어스 토잉 케이퍼빌러티 업25,000 파운드, 메이킹 이트 모어 댄 케이퍼 벨포 디맨딩 홀링 테스츠. 인사이. 캐너스 브링즈 이츠 커머셜 트럭 노우 하투더 캐빈인 에서 프라이징 리 리파인드 웨이, 율 파인드 플러시 네더 시츠 위드 히팅 앤드 벤틀레이션. A12 인치 디지털 인포테인먼트 터치 스크린, End-A 드라이버 센트릭 레이아웃 웨어 컨트롤즈 R 인투이티브 앤드 빌트 포 인더런스, 어드밴스드 세이프티 피처즈 라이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랭핑 어시스트, End-A 360도 그리이 캠어러 시스템 기본 디스피커프 A 마더 에지, 엑스터널리 더 바디 이즈 러기드 예트 스타일리시, 하이스트렝스 스틸 컨스트럭션 올터레인 타이어즈. And on an aerodynamic shield give it a commanding presence. The c h a s s i is reinforced. Letting it h a n d e off-road conditions while staying stable and controlled. It's r i n f o r c frame and suspension a r t u n d to absorb tough terrain without compromising ride comfort. This concept pickup d o e t just feel like a scaled down canoe's rig. i s a statement machine. It's built for people who need real utility. But reviews to settle for anything less than premium quality. Legendary toughness.